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거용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을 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을 한 문단으로 보면 원래 기록된 헬라어와 다르게 해석이 어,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 구절인 사 절부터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 절 마지막에 있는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 표현이 사실 가장 앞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을 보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는 이 구절이 사 절 말씀이 아니라 이 절에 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본문을 본래 원어에 맞게 다시 변경해서 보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구절이 가장 먼저 나와야 한다는 거죠. 즉 오늘 본문은 나의 기쁨을 충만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요소들이 필요하다라고 바울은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문단에 나타난 내용들이 바울의 마음만을 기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성도로서의 삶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서 알아주는 그런 교회로 성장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성도들 간에 다툼이 일어난 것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사이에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자주색 옷감 장수 루디아가 회개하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회는 이 루디아 집에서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빌립보 교회가 여성 리더 중심의 교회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다툼은 단순히 그냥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전체의 문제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교회 안에 분열과 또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안타까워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들인 성도들이 기쁠 때나 어려울 때나 서로 격려하고 또 위로해주고 축하하고 도우며 우애 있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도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성도들이 서로 헐뜯고 뒤에서 욕하고 싸우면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이 될 리가 없습니다. 함께 한 마음을 품고 또 서로가 하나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며 지낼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교회가 어떤 가치보다도 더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이 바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또 하나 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로 하나 되어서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도 영적인 유익이 있다는 겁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교회의 하나됨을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음을 같이하라, 같은 사랑을 가져라, 또 뜻을 같이해라, 한 마음을 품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비슷해 보이는 명령을 사도 바울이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빌립보 교회 안에 서로 하나가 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마음을 같이 하라는 표현입니다. 원래 이 표현을 원어로 보면 같은 생각을 가져라, 같은 것에 전념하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왜 같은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할까요? 생각이 다르면 행동하는 것이 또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한 마음을 품을 수가 있을까요? 또 이 절을 보니까 같은 사랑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쓰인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아가페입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때 세상적인 차원의 사랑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상대방의 자격과 조건을 따집니다. 상대방을 내가 가진 잣대와 기준으로 평가해서 저 사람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따지는 것이 바로 세상적인 차원의 사랑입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기준으로 판단해서 사랑하는 것은 믿음 생활하지 않는 사람들도 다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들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또 한 교회로 모이게 하셨을 때는 우리에게 그 상대방의 자격과 기준을 보고 사랑하지, 뭐 사랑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세상적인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남긴 가장 마지막 명령이 뭘까요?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형제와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을 때 어떻게 사랑하셨을까요? 이리저리 조건을 따진 것이 아니라 무조건 사랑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여러 조건을 보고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다면 우리 안에 그 누구도 예수님의 기준을 만족시켜 드릴 수 없었을 겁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일컬어서 은혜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 가난하고 또 배운 것 없고 가진 것 없는 가장 평범했던 갈릴리 어부들까지도 예수님은 사랑하시고 또 그들을 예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데 귀한 일꾼으로 부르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하고 은 삼십에 대제사장들에게 자신을 팔 것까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던 것을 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바울이 보니까 너무너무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평상시 그 누구보다도 교회 일을 열심히 하던 두 사람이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어, 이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서로가 다투면서 교회 안에 갈라지게 만들고 또 교회 안에 분열을 일으키게 만드는 그것이 사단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가 이처럼 분열되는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그 아가페 사랑을 심어야 합니다. 사랑받을 자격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사람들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또 함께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같은 사랑을 가지라고 권면을 합니다. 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본받아서 형제 자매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한다면 오히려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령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또 우리가 서로 희생하고 또 섬길 때 하나님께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서로 아끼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그런 사랑이 가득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한 마음을 품고 한 뜻을 가지고 또 같은 사랑을 가지고 또 함께 섬기고 베풀고 격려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한 교회를 섬기며 또한 교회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때 하나님, 이, 이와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서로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주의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 한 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정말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또 기도를 회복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귀하고 또 선하신 그런 꿈을 꾸며 하나님 앞에서 영광 돌리고 또 주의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가는 귀한 역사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하는 그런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또 이 한 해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 사랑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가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한 해 되게 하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전해지고 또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 또 하나님의 축복이 날마다 넘쳐나고 흘러갈 수 있는 귀한 역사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